3월 3일 말씀 앞에서 오늘은 레위기 3장 1절의 말씀으로 함께합니다. 사람이 만일 화목제의 제물을 예물로 드리되 소로 드리려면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 없는 것으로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. 오늘은 번제, 소제 다음 화목제의 예배를 함께 나눕니다. 화목제는 다른 5대 제사 중 번제, 소제, 속죄제, 속건제와 다른 점은 바로 음식을 함께 나누는 것에 있습니다. 이 화목제의 히브리어의 원어는 제바흐 샬렘이라고 합니다. 샬렘이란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. 샬롬의 복수형입니다. 온전하다, 끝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 화목제는 자원제입니다. 하나님 앞에 내가 받은 은혜와 감사를 스스로 고백하는, 하나님 앞에 스스로 고백하고 감사하는 제사이며 예배입니다. 특별한 경험을 한 이후에 감사로 드리기도 하고 자원하여 때로는 서원한 이후에 하나님 앞에 드리는 화목제로 드려지고 있습니다. 특별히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화목제는 다른 제사는 하나님 앞에 다 태워드리는 화제의 제사였다면 이것은 하나님께서 특별한 부위만 하나님께 드리게 하고 이 모든 음식을 이 샬렘, 샬롬과 하나님과의 교통 가운데 관계를 회복하는 모든 일을 함께 백성들이 축복하고 인정하는 샬롬의 축복이 있는 제사입니다. 그러기에 자원제나 서원제는 그 다음날 음식을 나누고 바로 특별한 경험을 한 그 감사자는 당일에 모든 것을 함께 나누게 됩니다. 특이한 것은 이 제사에 하나님이 받으신 것은 기름과 콩팥만 태워서 드리게 될 수 있습니다. 어떤 염소나 소나 양이나 하나님께 암수 구별 없이 다 드릴 수 있습니다. 중요한 것은 그곳에 있는 하나님의 임재하심 속에 하나님의 구원의 감격, 또 그 경험들을 샬롬으로 하나님과 교통하고 그 관계를 회복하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. 성도 여러분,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감격은 우리 가운데 기쁨으로 스스로 하나님 앞에 고백되어지는 찬송이 되고 있으십니까?
화목은 하나님과 우리와의 교통뿐만 아니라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우리의 공동체 안에 온 백성이 함께 샬롬할 수 있는 은혜를 고백하는 제사입니다. 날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샬롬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. 분초마다 생각이 날 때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 정말 생명과 마음을 다한 샬롬의 화목제가 찬양으로 드려지고 우리의 삶으로 드려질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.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원제로, 서원제로, 감사제로 오늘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오늘은 이렇게 기도하십시다. 하나님, 내 안에 구원의 감격이 감사제로 드려지게 해 주십시오. 또한 하나님, 목요일은 교회를 위해 기도하는데 하나님, 우리 교회가 감사로 제사를 드리며 이제는 하나님 앞에 잘 양육되고 훈련되어져서 새 영이 장착되는 교회가 되게 해 주십시오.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. 살아계신 여호와 만군의 하나님 아버지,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자원제로, 감사제로, 서원제로 하나님께 이 감사가 고백되어지고 이 감사가 우리의 공동체 속에 나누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 아버지, 그름을 통해서 참으로 우리 모두가 하나님과의 샬롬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 속에 참으로 하나님 앞에 막혔던 담이 다 열려지는 이 샬롬의 역사가 일어나게 해 주십시오. 또한 우리 교회가 이런 주의 새로운 영이 임하셔서 우리 가운데 정말 이 자원함으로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릴 뿐만 아니라 우리 스스로가 이제는 양육되어지고 훈련되어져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